예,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사 페이지 전후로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봉독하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예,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그치지 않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삼일 주일에 복음 안에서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똑같은 본문으로 설교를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다른 강조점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아, 요즘 교회 학교에 나오는 아이들, 이 세대의 아이들의 형편을 좀 살펴보면 참 안타깝고 짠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어릴 때부터 친구가 친구가 아니라 라이벌이 되는 세상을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 물리쳐야 할 경쟁자들, 적들, 이렇게 친구들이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경쟁 관계 속에 던져지고 사랑하고 섬기는 것보다 자기 것을 먼저 챙기고 싸움에서 이기고 경쟁에서 밀리지 않는 법을 배우도록 요구받고 자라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런 가치관은 이 시대만의 문제가 아니라 죄가 세상에 들어온 이후에 언제나 사람 마음 안에 사로잡고, 사로잡혀 있고 활개치던 것들임을 보게 됩니다. 남들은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오로지 나 한 사람의 편안함과 풍요로움과 부요함, 안락함을 꿈꾸는 것이 죄의 습성이자 본성인 것을 봅니다. 그런 가치관이 세상에서 나라라는 형태로 드러나는 것이 제국주의 아니겠습니까? 다른 나라가 어떻게 되든 말든 내 나라의 영토가 확장되고 내가 부유하게 살고 내가 편안하게 사는 것이 관심인 것이 제국주의인 것을 봅니다. 침략주의의 현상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자기만 바라보고 챙기는 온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그 공동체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인해 이타적으로 사람을 사랑하는 능력을 세상에 드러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이 닿는 곳곳마다 세상과 다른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일어나는 모습, 공동체가 일어나는 모습에 감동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공동체가 생겨나는 소식을 들은 그날부터 기도했어요. 이번 우리 여름 사역도 이런 세상을 거스르고 바꾸는 삶을 결단하는 한 영혼이 우리 교회 학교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그런 아이들이 배출될 수 있는 이런 이번 여름 사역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의 여름이었으면 좋겠어요. 바울은 골로새에서 교회가 세워졌다는 소식을 들은 날부터 오늘 본문에서 무엇을 기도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함께 본문 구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멘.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그들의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채워지기를 간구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알기를 구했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즉 무슨 말입니까? 세상 똑똑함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세상에서 똑똑하다는 소리를 듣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 교회 학교에서 자라는 다음 세대의 자녀들이 물론 세상에서 똑똑하면 좋겠지요. 그러면 삶에서 유리한 면도 많을 것입니다. 공부를 잘하고 학습 능력이 뛰어나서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게 되고 그렇게 앞으로의 삶이 평탄하게 펼쳐진다면 얼마나 그것도 보기 좋은 모습이겠습니까? 싫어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하지만 아무리 똑똑하고 뛰어나도 구원을 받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 되시기를 바라요. 아무리 세상에서 많은 것을 가졌어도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다 잃어버린 것이에요. 소용이 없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믿음을 갖고 사랑하기를 시작했다는 소식을 들은 그날부터 그들에게 있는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채워지기를 기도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으시기를 바라요. 이 하나님의 뜻이 그들의 지혜에 총명에 채워지는 것이 가장 필요한 일이었기에 사도 바울이 그들이 교회가 세워졌다는 소식을 듣는 그날부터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안다라는 말은 단지 복음에 대한 지식을 뜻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적으로 동의하거나 수긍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경험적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어떻게 생겨납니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고난을 통과하면서.
고난을 통과하면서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번 여름 사역을 앞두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자녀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경험적으로 알게 하시는 은혜가 함께 하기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을, 구원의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라고 자녀들을 위해서, 아들, 딸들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자녀가 세상에서 좋은 대학에 가고 높은 자리에 오르고 명성을 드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혜가 채워지기를 기도하는 이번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대의 믿음을 위해서 앞선 세대가 눈물로 기도해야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고 그 뜻대로 사는 회개와 변화는 사람이 억지로 끌고 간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부모님들 그런 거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어릴 때는 교회 잘 오는 것 같고 부모 말에 순종하는 것 같지만 머리가 커지고 생각이 커지면 부모가 강제로 끈다고 되지 않습니다. 신앙이란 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말의 설득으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변화와 또 회개를 있게 하시는 긍휼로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자녀들, 학생들, 사람들을 볼 때 우리는 혈기를 내고 강압적으로 무엇을 이끌어내려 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런다고 됩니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의 방법과 뜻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문제를 놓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바울과 같이 그치지 않는 기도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엎드리며 부르짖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특별 새벽 기도회가 그렇게 하나님께 자녀들을 위해, 우리 아들, 딸들을 위해 눈물 뿌려 기도하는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시작한 신앙의 여정이 그 마지막 순간까지 변하지 않고 선한 일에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가기를 원한다 하며 사도 바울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이번 교회학교의 여름 사역이 그런 선한 열매가 맺어지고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가는 성장과 성숙이 있기를 저와 여러분이 함께 기도하며 소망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교회 학교의 부서를 담당하는 교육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교육자들이 정말 자녀들에게 필요한 말씀, 들리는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교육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교사들의 사랑을 통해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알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여름 사역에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과 자발적인 헌신을 온 교회가 보여줄 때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믿는 것이 이렇게 소중하구나 하는 것을 경험적으로 깨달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함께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의 인내를 잘 이룰 수 있도록 도우시는 은혜를 위해 기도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성도의 기업의 부분, 즉 구원을 얻기에 합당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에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또 그렇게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골로새 교회 교인들은 성도의 기업에서 유대교의 관점에서 보면 경계 밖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교의 관점에서 보면 저들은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도 성도의 기업을 받을 수 있는 상속자가 되었고, 바울은 그들의, 그들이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에 감사하게 되기를 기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런 기도가 우리 교회 학교 자녀들을 위해 필요하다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 교회 학교 자녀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업을 받기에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번 여름 사역 우리 준비 기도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인내와 견딤의 능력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 시대인 것을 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성도들의 인내를 위해서 기도했다고 하는데 우리 자녀들의 인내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요즘 세대 자녀들 보면 어떻습니까? 이 인내와 견딤의 능력이 점점 사라져가는 것을 봅니다. 뭐든지 빨리빨리 얻는 시대예요. 저희 딸도 보면 기다리는 것을 견디지를 못해요. 엄마한테 쿠팡 보내서 다음날 새벽 배송해줘. 내가 원하는 거 반드시 그날 당장 얻어야 된다고 그렇게 소리를 지르는 모습을 봅니다. 즉시로 가지도록 편리함이 미덕이 되어 있는 세상에서 우리는 다음 세대의 신앙 자녀들에게 인내와 견딤을 하나님이 달라고 기도하고 간구해야 할 줄로 믿어요. 바울도 성도의 구원 여정에서 이 인내와 견딤이 반드시 필수적인 성도의 능력과 성품인 것을 알았기에 이것을 놓고 기도했음을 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성도의 구원 여정에서 참고 인내하는 상황과 문제 그리고 관계들을 만나게 하실 때가 많습니다. 구원이란 것이 오랜 기간 하나님의 그 구원하시는 능력을 기다리며 인내하며 걸어가는 여정이기에 하나님께서 인내를 가르치시는 고난과 문제들을 만나게 하실 때가 있어요. 때로는 교회 안에서, 부서 안에서 친구들과 선후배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 자녀들이 갈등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인내하고 참아야 하는 문제와 상황들을 만날 수 있어요. 학교나 학원에서 주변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갈등이나 문제를 통해서 인내를 배워야 할 때가 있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요즘은 보면 자녀들도 못 견디고 부모들도 못 견디는 것 같아요. 참고 인내하는 것을 견디지 못하고 빨리 내가 해결해 버리려고 하는 욕심으로 자녀들을 망칠 때가 많은 것을 봅니다. 직접 부모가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거나 오히려 그런 모습으로 자녀들의 인내와 견딜 수 있는 기회들을, 훈련의 기회들을 박탈하는 때가 얼마나 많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여름 사역을 통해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이런 인내와 견딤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수 있도록 부모들이 기도해 주시고 부모들이 참아주시고 부모들이 인내해 주시고 기다려주는 그런 양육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바울은 이런 인내와 견딤 가운데 받는 성도의 기업이 무엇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으로 이야기합니까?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이 받는 성도의 기업이 무엇인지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에요. 그것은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이 건져내시고 그 아들의 나라, 즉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로 삼게 하신 죄사함이 성도의 기업이다라고 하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그들이 속박되어 있던 나라에서 강권적으로 꺼내서 다른 나라로 이민을 보내주셨다는 뜻이에요. 이번 여름 사역 가운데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이런 기업, 즉 구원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구원을 받는, 또 그것을 경험하고 믿고 붙드는 이번 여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사역을 위해서 함께 뜨겁게 기도하고 자녀들을 위해 눈물로 간구하는 이 특별 새벽 집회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